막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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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막공 당진에서의 막공. 아, 그동안 고생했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어, 마지막 회차 끝날 때까지 어, 영상을 계속해서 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편집을 통해서 다 정리하겠지만 우리의 막공을
파이팅!
위하여! 예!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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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뭐 이거 한 번만 찍는 게 아니니까. 어, 오늘 왜 딱 보니까 오늘 왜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?
아닌데요? 내일 또 하는데요?
어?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다들 모여있지? 마지막인가?
어디 공연한대요?
지금 애들 혼나는, 아, 애들 혼나고 있는 중인데?
어? 아, 아 지금 번개맨이 지금 교육시키는 거야 지금?
아닌데?
어, 아니, 야, 네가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우리가 뭐라고 하는지 알잖아? 어? 너무 자식 말이야. 어? <laughs> 어, 아, 토토북이. <laughs> 토토북이. 야, 그동안, 그동안 무대에서 잘 안 해줬어? 토토북? 어. <laughs> 아, 웃기다. 재밌다. 아, 좋아.
마지막 갈굼.
야, <laughs> 제목 마지막 갈고. 아, 좋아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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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, 씨.
뭐야?
뭐야? 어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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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공연하러 가자, 공연하러. 예.
해낼 수 있다는 걸. 그러니 꿈과 사랑을 펼쳐봐요. 강한 믿음을 보여주세요. 아, 엄마, 누구의 꿈부터 들어볼까? 저요? 아, 그래, 성이 성이.
감사합니다. 이히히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 많았어요.
안 하시죠?
고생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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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고생했어요.
고생했다. 고생했다.
우리 상철 오빠 애썼어.
아, 그래, 고마워.
최고야. 고생하셨어요.
끝인가요? 후회만 남은. 안 돼, 여기까지 하면 야, 저작권에 걸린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더잘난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어예, 어예.
예.
불 찍고 있어, 와.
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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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<laughs>
파워!
파워!